영상이 다소 지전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
지전 조심. 안녕하세요, 또상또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새해 목표하신 바를 다 이루시고 건강하시고 또 또상또 시청하시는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강철의 군기 상제 및 경험치 측정을 해볼 시간입니다. 강철의 군기는 광려산 협곡에 출현하는 공중 몬스터로 신규 사냥터 영상에서도 추천드린 바 있는 사냥터입니다. 몬스터 조합으로는 강철의 맹공과 투척병 오문이 등장하며 강철의 맹공은 죽음의 비약이라는 또 생명의 비약 재료 아이템을 드랍합니다. 몬스터 자체가 속성값이 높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영수실 다음 사냥터로 무난하게 소개시켜드릴 수 있겠다 싶어서 영상을 준비하면서도 조금 신이 났던 그런 사냥터입니다. 올라오는 길이 힘드신 분들은 비밀연구소 이동 주문서를 구매하셔서 포탈 밖으로 나가시면은 강철의 군기를 바로 만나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조합을 보면 삼 대녀인데 여러분들은 인녀를 필히 넣으시길 바랍니다. 제가 사클라에 인녀가 있어서 인녀를 안 넣는 거지 치오메로 정화를 돌리지만 치오메 정화는 유지시간이 없기 때문에 본대가 강주박에 스킬 몇 방이면 터지는 경우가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인녀를 넣으시길 바랍니다. 스킬은 통합 debuff Q만 사용하였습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터지지 않고 잘 잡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. 상제는 육천오백칠십만 원이 나왔습니다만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영수실에 네다섯 팀이 항상 있죠. 그렇지만 여기는 클릭 경쟁이 크게 없었습니다. 뭐 제가 똑같이 영수실 때처럼 새벽 사냥터를 찾은 것도 있지만 보통 클릭 경쟁이 영수실만큼 없습니다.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또 반반자사 하시는 분들이 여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아직까진. 그리고 경험치가 이억 오천오백만이 나왔습니다. 굉장히 높은 수치인데 이게 뭐 제가 뭐 세 부대 항상 이렇게 몰려 잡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 또 제가 지금 치오메를 사용하지 않았는데 이 정도가 나왔다는 거는 치오메를 debuffer로 사용한다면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네요. 상제나 경험치나 그런 모든 면에서 말이죠. 다음 경밴 때 여기 경쟁자가 없다면 사냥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여기 많다면 옆에 강철의 군기 대신 뭐 맹공도 있으니까 입맛대로 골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여차하면 고룡 잡으면 되죠. 고룡 잡고 다문요대 먹고 칠억 벌고 그게 또 반반자사 아니겠습니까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